급등 나온 종목 중에서 어떤 애들이 힘이 셌나. 원유 선물 ETN이 오늘 많이 갔죠. 과거에 255원짜리였는데 지금 10배 갔죠. 10배 좀 넘게 갔어요. 내가 이걸 갖고 있었었는데 수익 내고 팔았는데 앞에서 중장기로 싸웠으면 많이 먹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오늘 레버리지들이 오늘 다 유가 관련해서 레버리지들이 다 난리브루스를 치네요. 자, 툴젠이 지금 하단에서 지금 장대 양봉을 뽑았는데, 자, 툴젠은 단기적인 상승이지 이게 본격적인 상승이 아니니까요. 손절가는 7만원 잡으시고요. 75,000원을 힘있게 한번 뚫어주면 그때 다시 한번 뚫어준다면은 수익을 좀 보고 나왔다가 다시 한번 들어갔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뭐 곡물 관련주에서 지금 오늘 대장 역할을 누보가 하고 있는데, 자, 누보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조금 더 상승할 여력이 있으니까요. 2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랬어요. 누보는 2일선 조금 더 힘이 남아있다 없다 남아있어요. 남아있으니까 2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. 자, 누보까지 설명드렸습니다.